안녕하십니까? 말랑말랑 영어 발음의 보담입니다. 이 시간은 여러분과 같이 저 또한 어, 영어를 배우는 입장으로서 딱딱하고 어색한 한국식 발음을 다 함께 꾸준히 읽는 연습을 통해서 점점 말랑하고 부드러운 발음, 영어식 발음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는 시간입니다. 이름하여 딱딱이에서 말랑이로 한국식 영어 발음 탈출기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비록 뚝딱거리는 발음이지만 열심히 읽어가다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말랑말랑한 발음으로 바뀔 것을 기대합니다. 이제 먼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어렵고, 어, 잠시만요. 음. 먼저 알파벳, 알파벳 전체적으로 어, 파닉스를 배울 거예요. 스물여섯 개의 글자인 파닉스를 간단하게 각각이 내는 대표 소리와 그 안에서 어, 우리가 한글, 아, 에, 이, 오, 우와 같은 모음에 해당하는 어, 영어의 A, E, I, O, U 이 다섯 개의 모음 소리 정도까지 같이 먼저 알고 연습을 하면서 음, 차차 이중 모음 A, E, A, I, E 뭐 기타 등등과 또 이중 자음 그리고 파닉스 그거에 파닉스까지도 추가적으로 어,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비슷한 소리가 또 있어요. B하고 V, F하고 P, L, R 이렇게 소리 내는 방법하고 그 소리가 좀 헷갈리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더 비교하고 단어를 끼리끼리 모아서 같이 연습을 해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어, 처음부터 이렇게 쭉 연결해서 파- 어, 모든 파닉스와 관련된 것들을 다 하면 좋겠는데, 어, 그렇게 하면 너무 지루하, 지루하고 머리가 아파서 첫 스텝인 파닉스 단계부터 우리가 또 소위 말하는 영포자가 속출할 수가 있어서 그냥 상황에 따라서 하나씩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게 읽을 수 있는 이 파닉스의 기초가 만들어지면 짧은 문장을 반복해서 읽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음 읽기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저를 포함해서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가 자연스러운 읽기, 말하기를 할 수 있도록 간단하고 쉬운 방법을 계속 뭐 공부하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파닉스란 뭘까 제가 정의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 파닉스는 알파벳 글자와 소리를 연결해 읽고 쓰는 방법을 배우는 기초 학습법이다 라고 나오더라고요. 와, 이게 무슨 말인지 알듯 말듯 하시죠? 쉽게 말해서 이 글자는 이렇게 소리가 난다 라는 규칙으로 읽는 발음 시스템이라고 또 쉽게 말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잘 알쏭달쏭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더 간단하게 말하면 알파벳이 내는 소리를 읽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인 파닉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시트 하나에 모아봤어요. 자, 한번 눈을 한번 쓱 A부터 Z까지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겠습니다. 그냥 눈으로 한 번만 쓱 훑어봐도 금방 눈치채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다 훑어보셨죠? 음, 혹시 이거 보고 머리가 벌써 지끈지끈 <laughs> 아프신 거는 아니겠죠? 음, 어, 각각의 알파벳이 복잡하게 뭐 두 가지, 세 가지 그 이상의 소리가 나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모아놓은 것은 하나 혹은 꼭 알아야 되는 두 가지 소리 정도만 제가 가장 처음 배우는 핵심 소리만 어, 한 번씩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마이크를 켤 수 있는 분들은 제가 할 때 한 번씩 따라서 같이 연습해 보시면 좋겠어요. 먼저 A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A는 에 소리가 나요. 에. 근데 이게 어, 에 이렇게 하지 않고 입을 옆으로 가로 쭉 벌려서 미소를 짓듯이 하면서 에 이렇게 하는데 길게 에 하지 않고 에 이렇게 던지듯이 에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이 에는 미스코리아 음, 대회를 보면 계속 미소를 이렇게 짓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간다 생각하고 에 이렇게 찢어지는 듯한 소리가 좀 납니다. 에, 에. 한번 연습해 보시겠어요? 에, 에,
에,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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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알파벳인 B로 가볼게요. B는 음, 입술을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붙였다가 순간 탁 떨어질 때 내는 소리예요. 그래서 뿌 이런 소리가 나요. 뿌.
B,
B,
B. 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B 이렇게 공기를 세게 세게 파는 게 아니라 살짝 순간 모았다가 팍 하고 터지는 소리, 물방울이 뻥 하고 터지는 소리처럼 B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 B 해서 비읍 소리가 나요. 한글로 치면. 그리고 세 번째인 C, C는 제가 써놓기를 키읔, 한글의 키읔이라고 써놨어요. 근데 크 이렇게 소리가 아니고 여기 목 뒤에서 살짝 뭐 끓는 소리는 아니고 이렇게 바람이 같이 나오는 거칠은 소리가 좀 나요. 공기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크, 크, 이렇게 짧게 크, 네, 크. 그래서 키읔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글자인 D, D는 D에서 딱 느껴지시잖아요. D, 한글의 디귿 같은 소리, D, D, 이렇게 D, 짧고 강하게 D. 그래서 디귿 소리가 납니다. D, 한번 해보세요. D, D. 그리고 알파벳, 네, 다섯 번째 E 소리가 있어요. E는 어, 에 소리인데 위에 앞에서 맨 처음 배웠던 A는 A도 A잖아요. 근데 A와 E가 소리가 내는 방법도 그리고 귀로 들을 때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A는 입이 이렇게 가로로 찢어지듯이 하다 보니까 에 이렇게 소리가 나고 이 E의 A는 A는 에 입을 약간 덜 벌립니다. 그래서 에 이렇게 에, 에 한번 해보세요. A와 E를 한번 바- 어, 비교해 볼게요. 에 해보세요.
에,
에, 네, 에.
에,
네.
에,
다음은 E를 한번 해볼게요. 에. 입을 조금만 벌리시면 됩니다.
에. 에, 에, 에,
에, 네, 에, 맞아요.
에,
잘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거 F, F 발음 참 힘들어 하는데요. F는, 어, 바람이 많이 새는 소리, 공기가 후 이렇게 나갈 때, 어, 윗니가 아랫입술에 약간 안쪽에, 그래서 꽉 누르는 건 아니고 살짝 닿다, 닿는 순간 바람이 같이 나와요. F, 이렇게 하고 발음을 해보십니다.
F,
F, 이렇게 하는데 길게, 어, F, 네, 맞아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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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F, F 이렇게 하지 않고 으 소리 안 나는 게 아니고 F, 순간적으로 F, F, 네, F, F,
F, F, F, F, F, 파, 파,
F,
네, 네, 이렇게.
파,
네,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거 정말 힘든, 헷갈리는 발음 중에 대표적인 소리인 F. 이렇게 소리를 내면 됩니다.
파,
<laughs> 다음은 여섯 번째, 아, 일곱 번째 글자인 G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G는 우리가 읽을 때 보면 어, G 이렇게 읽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대부분. 근데 G 아니고 G입니다. 찍찍 생쥐 하처럼 G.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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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그래서 G, 네, G, G라고 읽고 소리는 한글의 기역 소리가 납니다.
G,
그 혹은 G도 같이 두 가지 소리가 나요. 그 혹은 G. 네, 그 대표적인 소리는 그 기역 소리가 제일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girl 할 때처럼 이렇게 목 안쪽에서 그 이렇게 그 기역 그 이렇게 소리를 네 내시면 되고요.
그,
H 다음 H 한번 해보겠습니다. H는 가볍게 이것도 약간의 숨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히읗 소리인데 한글의 히읗인데 하 아니고 이렇게 하, 하 공기 반 소리 반 뭐 이런 거 이런 느낌으로 하 이렇게 하, 흐, 흐, 흐 해보시겠습니다.
아,
흐, 흐, 네, 흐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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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이번에는 E, I, I로 넘어가 보겠는데요. I는 가장 대표적인 소리 E, E 이렇게 짧게 E 이렇게 던지듯이
이, 이, 이,
음, E,
E, E,
이, 이,
E,
E. 네, 아주 요거는 굉장히 많이 쉽죠.
이,
그리고 그 다음 J로 가볼게요. J는 G, G.
G,
아, 너무 소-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게 J, J가 한글의 지읒 소리가 납니다. 지읒의 소리를 취하는데, 근데 어, 한글의 지읒 이렇게 해서 조금 우리 한글은 어, 가벼운 느낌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좀 맑은 느낌으로 소리를 내는데 이 J의 지읒은 그 농축된 느낌. 잼 이렇게 잼 아니고 잼 이렇게 하거든요.
J,
잼, 잼.
J, J,
네, 이렇게 약간 소리가 뭉쳐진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J,
그래서 G, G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G, G,
음,
네, K 하겠습니다. K는 위에서 C도 크, 키읔 발음이 났는데 이 K 또한 크 소리가 나요. 근데 C는 바람이 같이 나오는 크 이렇게 소리가 났다면 K는 그 바람이 좀 더 약하게 하고 대신에 소리가 강한 크, 우리 키읔, 정말 오리지널 키읔, 크 이렇게 소리를 하시면 됩니다. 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그,
크, 크.
크, 크,
네, 크. 네.
크,
자, 다음 L로 갈게요. L. L은 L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요. 이게 조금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이 L 같은 경우는. 소리, 천천히 이 소리를 늘려서 L을, 이름을 불러보자면 L, L 아니고 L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L 혹은 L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빠르게 L 이렇게.
L, L,
네. 혀가 이렇게 누워있다.
L,
네. 어우, 너무 잘하세요. 누워있는 혀가 얘는 세워져야 돼요.
음,
L 이렇게
L,
L,
L.
L,
네, 이거를 빠르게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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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L,
L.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Wow. Great. 다음은 M, M으로 가는데 여기서 L, M, N 다 앞에서도 너무나 이게 어, 파닉스 한글로 발음이 되게 느낌으로 딱 느껴졌는데 M도 역시 그래요. M 하다 보면 마무리 소리가 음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미 우리 한글의 미음, 음, 미, 음, M 이렇게 같아요. 그러면서 입이 이렇게 닫아지면서 입술에 울림이 느껴져요.
음,
음, 미, 음 이렇게 느껴지시죠?
음, 음,
미,
음 이렇게 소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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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이에요. 미음 소리가 납니다.
음,
네, 니, 어, N, N은 미음 다음 니은인데 얘는 느, 느 이렇게
미,
음,
느 하고 자꾸 중국어처럼 느, 니은 소리가 나는데요.
음,
느 하면 얘는 또 코에서 코로 울림이 들려요.
음, 음,
약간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느 하면 코로 소리가 콧소리가 나듯이
음,
미,
느 하서 니은 소리가 납니다.
음,
네, 아주 잘하셨어요. 그리고 다음은 오. 오인데 우리가 어, 한국말로 읽을 때는 오 이렇게 읽어요. 근데 이 발음 기호상에 오가 오 아니고 오도 아니고 어도 아닌 굉장히 애매모호한 소리. 어 이런 이런 소리가 나요. 어 이렇게 발음 기호의 대표적인 어, 오의 대표적인 소리는 아 이렇게가 가장 많이 나는데 이 아도 아와 어와 오가 막 섞여진 소리가 나요. 그래서 어, 아,
어, 어, 어,
아, 아,
아, 네. 그래서 입을 동그랗게 해서 아, 이 콧소리와 이렇게 입이 같이 모아진 아 이런 소리가 납니다.
어, 어,
아, 그래서
어,
아,
다, 단어를 한번 해보자면 hot, 이렇게 hot 아니고 hot 이렇게 으 이렇게 하듯이 hot 이렇게 하거든요.
어, 어,
hot 예, 이런 것처럼 hot.
어,
아,
네, 아 이렇게 아 소리가 납니다.
어,
그리고 P로 넘어가 볼게요. P는 아까 B도 입술과 입술이 만났다가 팍 파열되는 소리, 뿌 이렇게 했잖아요. 걔는 뻥 이런 느낌이라면 B여서 얘는 머리로 쉽게 기억하자면 P니까 좀 더 강하게 프 이렇게 팍 터지는 느낌으로 프 이렇습니다. 프 아닙니다. 프 입술이 부딪혔다가 팍 터집니다. 프. 그래서 피읍 소리가 나요. 프,
프, 크,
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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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 네, 아주 짧게 프 이렇게 팡 터지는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프, 프,
좋습니다. 그리고 Q, Q는 이, 얘가 조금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제가 느끼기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유연한 소리인데 Q가 크라는 이 키읔 소리가 나는데 다 혼자서 키읔의 혼자만의 소리가 아니라 약간 우이 이런 느낌하고 어, W하고 같이 합해진 느낌으로 해서 퀴 이렇게 퀴 이렇게 아니고 퀴 이렇게 늘어진 소리 퀴 이런 발음으로 저, 어, 네, 느껴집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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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서 퀴 이렇게 퀴 이렇게 U와 항상 거의 어, 붙어가지고 함께 나오는 단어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 그,
그래서 퀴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와우, R 이제 어렵죠. R 발음 나왔습니다. R은 아까 L은 누워있던 혀가 쫑긋 이렇게 세워지는 느낌으로 L 이렇게 세운다면 얘는 부드럽게 그렇지만 약간 이렇게 진득하게 R 이렇게 했는데 너무 마르면 느끼해요. 그러니까 살짝 살짝 부드럽게 말아주세요. R, R 아니고 R 이렇게 R 느낌으로 R, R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R, R,
어,
R,
어,
네, R, 네,
어,
R.
R을 약간 R 이렇게 살, 살포시 천천히 R 이렇게 R 연습하다가 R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L, L, R 이렇게 L 아니 L, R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S로 넘어가 볼게요. S는 어, 이거, 이거는 조금 더 쉬운 소리인 것 같아요. S, 스, 스, 스 그대로 시옷, 한글의 시옷인 스, 스, 스 이렇게 바람 빠지는 소리로 하시면 되겠어요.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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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이렇게.
쉬우니까 넘어가고요. T. 이 T도 쉬워요. T에서 느껴지는 끝에 남는 소리인 티읕, 티읕 소리가 납니다. 트, 트, 트. 이거는 공기 거의 없이 깨끗하게 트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티읕, 트. 그리고 U. U를 보시면 U도 소리가 이 모음이 다양하게 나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소리로는 어, 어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짧게 턱을 약간 내려서 어, 어, 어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up, under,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V, B와 함께 많이 헷갈리는 발음 V입니다. V는 어, F가 후 하면서 입술에 닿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B도 똑같이 그런 느낌이지만 얘는 우 한번 해보시겠어요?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으면서 우 하면서 입술에 이렇게 진동이 느껴집니다. 우 해보세요.
그, 어,
우, 우 이런 비읍 소리이지만 진동이 느껴지는 우 소리입니다.
어,
우, 네, 그래서 이름을 읽을 때는 V 이렇게 읽지 않고 V, V, B 느낌입니다.
어.
부와 이, 그러니까 위, 비읍과 위가 합해진 위를 이렇게 진동이 느껴지는 소리로 V 이렇게 읽습니다. V, V. 그리고 W는 어, 우어 이렇게 표시, 표기를 제가 해놨는데요. 우어, 우어 이렇게 입을 둥글게 우어, 우어, 우어 이렇게 우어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X, X는 X, X 한번 해보시겠어요? X, X 하다 보면 이 뒤에 남는 소리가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따라 붙는 소리가 있어요. X, X, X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게 바로 X의 파닉스입니다. X, X 아주 같이 함께 동시에 X, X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두 글자 남았어요. 다 왔죠? 금방 왔네요. Y. Y는 얘도 역시 다양하게 소리가 나는데 그중에서 많이 나는 거 여, 이어 이렇게. 근데 여 아니고 이어 이런 느낌입니다. 이어, 이어. 그래서 이게 약간 이어, ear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Z, 이 Z 소리도 앞에 어 뭐 G, J 이런 소리들이 지읒의 소리를 가졌잖아요. 근데 이 G 역시 J의 소리를 갖습니다. 그런데 다른 점은 얘도 아까 V가 우 할 때 진동이 느껴지듯이 Z도 G는 혀에서 입, 어, 치아와 치아 뒤에서 소리를 내는데 즈 하면서 혀에 진동이 느껴집니다. zz 이렇게 우리 핸드폰 진동이 zz 이렇게 울리듯이 그런 느낌으로 zz 이렇게 이름도 부를 때 G 혹은 Z 이렇게 하지 않고 Z 이렇게 Z, X, Y, Z 이렇게 읽습니다. Z, Z, Z 이렇게 헷갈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오늘 이렇게 어, 알파벳 파닉스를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이게 한눈에 쫙 보시고 한 번씩 쭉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어, 한순간에 점핑을 해서 연음이 후루룩 될 수는 없잖아요. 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파닉스부터 하나씩 하나씩 하고 하다 보면은 요거에 맞춰서 다음 시간에 제가 어, 단어 그리고 짧은 문장들 이렇게 단계별로 준비를 해서 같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연음 읽기까지 이어지는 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혹시 궁금한 소리나 뭐 이런 게 있으신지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헷갈리는 소리나 뭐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질문이 없으시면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수업 준비한 것을 마치도록.
질문 있습니다.
네.
네.